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이라이즈라는 국내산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딩혜. 아, 지금 내 시점이구나. 물 먹는 거고 가져갈게요. 증류대, 물 필요하니까 증류대도 들고 가고 여기서 지금 탈출해야 되는 거죠? 핵핵. 천천히 열기. 오씨, 왜 닫아, 닫아, 닫아. 올리. 열자마자 괴물이야. 아, 저 잘할 수 있겠죠. 이것도 부술 수 있다는 거인 것 같고요. 쇠질에 장착하자. 아니다, 도끼가 더 좋은 것 같아. 저 느낌표는 저걸 듣고 쫓아올 수 있다는 거인 것 같은데. 저는 왔다. 와봐, 와봐. 아, 저렇게 오래 있으면 얘가 쫓아오는구나. 아, 이렇게 소리 나면. 오, 앞에 있어. 오지마! <laughs> 밑에 여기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. 아차! 기름 탱크 발전기의 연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칠 일 남았대요. 위에 뭐 지금 얘는 뭐야? 유리병. 아, 가볼까. 아. 달리면 우선 오는 건 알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방들을 탐색해봅니다. 지금 뭐 보이는 건 없고요. 식수! 뭐야, 여기서, 여기서 가는 거야? 헐. 여기 있나 보다. 이거 다 가져가야지. 얘는 안 되네. 증류수를 여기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. 설치! 증류! 에? 된 거, 된, 된 건가?
더러운 물? 기름? 다시 설치! 중요! 아, 요렇게. 백칠십칠 초. 얘 지금 완성하는데 좀 걸리니까 부수고 가볼게요. 아! 가본다! 화살 열고. 없지? 오! 느낌표 안 떴지? 얘를 장착하고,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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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벌써 지쳐! 우선 찾았다. 저 앞에 것도 되나? 이것도 그냥 주지. 이거 종이잖아. 얘 뭐야? 어? 아유, 환풍구로 바로 갈 수 있는. 오케이. 아, 떨린다. 천천히 열어보자. 어, 아, 여긴 남자 화장실. 그거 아세요? 여자 화장실은 안에 이렇게 휴지만 있지 않아요. 옆에 막 벨도 있고, 그 다음에 물소리 내리는 벨 있고, 또 막 이런데 그 커버 변기 닦는 티슈 같은 거 막 그런 거 뿌리는 것도 있고, 진짜 뭐 많이 달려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까매졌어? 밤이야? 안전한 데로 가자. 아, 진짜 안 보여. 더 때려봐. <laughs> 됐다. 한 대 더 치면은 이제 끝나겠는데? 어, 이거 뭐 있네? 그래, 이거. 이게 필요했어. 한 번만 더! 힘내! 오케이. 이. 얘 열 수 있나? 열리네. 감자칩. 먹자! 맛있겠다! 응! 얘를 그러면 만들고 사용해주고. 어, 밝아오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저기 비상계단 있고. 힘내! 됐다. 여기까지. 음. 천천히 열기. 이거 뭐 없네?
<gasps> 홀리, 건물 예쁘다. 천천히 열고. 어, 여기는 물 많다! 꿀이네. 바로 증류수를 설치해주고, 증류해주고, 이렇게 찾으러 다녀야 되겠다, 그쵸? 근데 이 주인공이 키가 작아요. 여기밖에 안 돼요. 위에도 <laughs> 보고 싶은데. 어, 어, 한 요 정도? 요, 요, 요 정도? 나만 한데. 근접무기 이거 지금 만들고 <laughs> 싶은데. 쇠파이프. 아, 이거 가장 먼저 만들어져야 하는 설치물이래요. 쇠파이프랑 천조각 두 개 더랑, 잠시만, 내 도구로 할 수 있나? 그럼 이걸로 해야 되겠네. 여기 닫아놓고 해야 되겠다. 천천히 닫기. 오지마. 오는 거 아니겠지? 오씨, 무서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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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왔어. 왔어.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와, 이거 어디야? 사십칠 층? 아, 다 떨구고 왔네. <laughs> 기름 아직 남아있고. 어? 천천히 가볼게요. 헉, 저 있네. 여기서도 또 막, 뭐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진짜 무섭다. 진짜 무섭다. 열어볼까?